근데 약간 마음에 안 드는 부분이 이 앞에 부분은 그을리지 않아 가지고 색깔이 안 예쁘거든요. 옆면은 색깔이 예쁘게 잘 나왔는데 뒷면이랑 카페쇼에서 본 거랑 조금 다르게 나와가지고 살짝 속상합니다. 아, 여러분 드디어 왔습니다. 그때 영상에서 댓글로 물어보시는 분들이 엄청 많았었는데 언박싱을 하겠습니다. 언박싱을 하면서 보여줬어야 되는데 제가 너무 흥분해가지고 잉크를 제가 미리 여기다가 끼워가지고 먼저 장착을 해버렸네요. 와우, 대박. 와우. 오, 오, 와우. 다른 거 못 써볼까요? 이거 뭐야? 이렇게 해야 되는구나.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아, 이번에 땅한 거? BTS. 아미, hello. BTS. 여기까지만 할게요. 다음에 또 원하시는 거 있으면 제가 써드릴게요. 댓글로 남겨주세요.
나 원래 유튜브에? 나와.
속만.
오, 잘 나오는데?
아, 그래요?
어. 예쁘죠? 여기다가 넣어서 얼음을 만들어 볼게요. 재밌다. 완전 예쁜데? 이거 빼는 거 캐가 엄청 좋아해요. 와.
이거 피 빼는 것 같아. 야, 이거 장난 아닌데? 재밌다 이거.
아빠와 아빠와
아, 네.
아!
짜잔! 제가 직접 디자인한 제품입니다. 아주 예쁘죠? 유통기한도 한 3개월 정도 되고요. 원액이라서 8번에서 10번 정도 희석해서 드실 수 있어요. 원두 얼음이 귀엽죠? 맛있다. 부드러우면서 맛있네. 콜드브루 커피는 찬물로 내린 커피라서 그런지 에스프레소로 만든 아메리카노나 라떼보다 좀 더 깔끔하고 부드러워서 커피 안 좋아하시는 분들도 좋아할 만한 맛인 것 같아요. <laughs>
여기가 이제 제조실.
와, 로스팅. 로스팅 3개나. 얘 몇 킬로짜리예요?
요거는 이제 22kg짜리.
아, 얘는 실링기인가요?
네, band sealer라 그래가지고 이제 나중에 이런 거 기계 켜놓은 다음에 이렇게 넣으면은 자기가 알아서 실링 되는 기계.
<laughs> 일리가 있네요.
여기는 생두 보관 창고고요. 요거 하나에 20kg씩 들어가 있고요.
아, 20kg요?
여기는 <laughs>
진짜 공장이네요. 아, 소프트팩 이렇게 나오는구나.
네, 요거는 이제 업체에서 이렇게 인쇄를 다 해서 주거든요.
엄청 많이 시키네요.
<laughs>
저도 지금 소프트팩 디자인하고 있는데.
아, 그러세요?
네.
제가 좀 감이 안 올 것 같으니까 원두를 좀 미리 준비해놨어요. 그리고 좀 부족한 거는 그냥 실시간으로 계속 볶아가면서 이런 커피 맛이 좀 더 났으면 좋겠다 하면 그냥 아예 생두를 바로바로 볶으면서 맛을 만들면서 그냥 바로바로 그림을 계속 그려놓을 거고, 대표님이 이제 오늘 돌아가시고 나면은 제가 오랜 기간 동안 스스로 연구를 해가지고 대표님이 원하는 맛의 라인을 좀 다듬어 드릴 거예요.
아, 네. 아, 그래요? <laughs> 음,
일단은 총 3가지 분들 좀 느낌을, 맛을 좀 보여드릴게요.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그럼 이제 커피 맛 보시러 가시죠.
재밌겠네요.
그래서 일단은 계량은 끝났고요. 향 한번 맡아보세요. 그래서 향을 계속 기억해 보세요. 좀. 그러면은 이제부터 조금씩 재미난 것들 즐겨볼게요. 지금 이제 제가 하나 블렌딩 레시피를 하나 잡아 놓은 게 있기는 해요.
네.
요거 커피 맛을 한번 어떻게 느끼는지 봐야 되고, 블렌딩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음,
저는 항상 머릿속으로 많이 생각했어요. 그러니까 맛은 이미 그려놨어요. 이제 그걸 표현시켜 본 건 이번이 처음이에요. 네, 대표님이 이제 불을 붙여줘가지고 제가 마음에 드셨으면 좋겠는데.
음. 산미가 확 있는 편인데 자극적인 게 하나도 없네요.
맞아요. 드셔보시면 알겠지만 바디감은 잡혀 있어요.
라떼로도 맛있을 것 같아요.
<laughs> 맞아요. 이거 먹으면 딱 어떤 느낌? 고급스럽다는 느낌 딱 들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개인 고객들이 이걸 마셨을 때도 단순한 납품용 커피를 사는 느낌은 아니다. 좀 더 특별한 커피를 먹고 싶은 그런 거는 좀 느껴지죠.
음,
네. 그래서
고급스럽다. 케냐가 확실히 body감을 다 잡아주는 것 같아요.
네, 제가 또 배합도 미리 다 해놨어요.
에 아, 이렇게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래가지고 요거를 지금 바로 볶아서 대표님께서 한번 직접 볶아 볼 거예요.
네. 그냥 제가 넣기만 하나요?
네, 넣고 색깔 보고 빼는데 물론 제가 옆에서 도와드릴 거예요.
음,
그래서 이제 배출해도 될 것 같아요. 열만 되면 색깔 어떻게
와, 신기하다.
지지 않을 거예요. 제가 볼 때는.
숙성 잘 됐네요.
굿심플의 첫 번째 블렌딩.
열과 성을 다해서 만들었는데
어허. 와.
괜찮아요?
확 고급스러운데요?
확 고급스러워요?
네.
<laughs> 다행이네요.
와. 진짜 맛있는데요? 단맛도 확 올라와가지고.
이거보다 더 좋게 만들어주세요 하면은 답이 없어요.
약간 그 네 가지 이 끝쪽에 약간 최상의 맛인 것 같은데요?
예. 네, 맞아요. 그러니까 더 좋은 걸 만들 수도 없어요. 이거를 뛰어넘는 커피 만드는 거는 진짜 엄청 어려워.
어려울 것 같은데요.
원가를 올리지 않는 이상에는.
네, 네.
근데 이 정도 원가 수준에서 이 맛 만드는 거는 거의 한계지죠.
그러니까요.
네.
이제 옆에 실버 버튼 많으셔야 되는데.